이게 발성 재활은 주로 어떤 분들이 받으십니까?
주로 이제 성대 결절 환자분이나 뭐 폴립 환자분, 또 근육의 긴장성 때문에 근긴장성 발성장애, 목소리가 떨리시는 분들, 또 가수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성을 사용할 때 어떤 특정한 음정에서 문제가 생기시거나 그런 다양한 문제들을 저희들이 이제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사실 이렇게 뭐 계속해서 목소리, 그러니까 이제 목을 많이 쓰고 또 이런 발성이 좀 어떻게 보면 좀 저희들에게 또 관심사기도 해요.
아, 예.
예, 그렇죠. 아니 실제로 목소리가 요게 이미지에도 큰 영향을 좀 미친다고 하던데요.
예, 그렇죠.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그 혹시 메러비안의 법칙 들어보셨나요?
살짝 들어본 적은 있는 것 같아요.
예, 메러비안의 법칙 보면 우리가 어떤 상대에게 호감이나 이미지를 이렇게 느낄 때 음성적인 그 퍼센테이지가 한 38%,
좋은 밤 되시고요. 자기님 잘 자요.
시각적인 요소가 55%, 실제적으로 내용은 한 7% 정도로 우리가 무의식적이지만 음성에 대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요.
있어요.
맞아요.
있어요.
아.
아, 예.
그럼 실제로 유재석 씨의 목소리는 전문가로서는 어떻게 좀 생각하십니까?
어떻습니까? 한 사람의 그런 그 어떤 관심과 애정이 어떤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겠구나.
굉장히 좋은 목소리를 이렇게 사용하시죠. 왜냐하면 방송 상황에서 이렇게 한결같은 퀄리티를 유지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발성을 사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특히 조세호 씨 목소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사실 굉장히 그 탁성이라도 굉장히 매력 있으세요.
네.
아,
그래요.
되게 매력 있는 게 되게 호기심이 많은 목소리, 또
감사합니다. 혹시 그러면 MBTI 검사해 보신 적 있으세요?
그렇습니다.
<laughs> 대패 삼겹살 좋아해요? 아니면 흑돼지 삼겹살 좋아해요? 뭐 다양한 삼겹살이 있는데.
아니 일반적으로 좋은 발성이라는 건 뭡니까, 선생님?
좋은 발성의 기준을 사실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공기가 앞으로 잘 전달되면서 이제 성대가 안정되게 접촉하고 이 공명을 잘 쓰고 멀리까지 전달되면 좋은 소리겠죠. 예.
우리가 이제 이런 목소리를 전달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갖기 위한 이 방법이 좀 있는지.
목소리를 사실은 전달을 잘 하려면 사실 우리가 거리감 느껴지는 그런 발성들을 많이 사용해야 되는데 대부분이 우리가 그동안 코로나 시기에 마스크를 쓰면서
아,
네네.
이렇게 목소리가 자꾸 안 나오고 바람이 안 나가다 보니까 이게 멀리 멀리 안녕하세요 이 정도에서 말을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계속 이렇게 목을 조이게 됐던 게 많이 있더라고요.
네. 아, 최근 들어서 사실 우리가 이제 코로나 시기를 좀 겪으면서 마스크를 쓰면서 아, 맞아요.
그래서 예, 그런 환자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이게 좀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턱을 내리거나 뭐 시스팟 기법이라는 게 있다는 게 뭡니까?
뭐예요?
C-spot이라고 하고요. 이게 모튼 쿠퍼 박사의 C를 따가지고 이제 저희가 병원에서 많이 사용하는 기법인데, 여기 가슴에 여기 명치 있는 부분을 이렇게 누르면서 이제 발성을 하는 거예요.
뭡니까?
그런데 예, 이렇게 명치 있는 부분을 이렇게 상복부에 긴장을 풀어주면 자연스럽게 공기가 밖으로 나가게 되고, 지금 방금 전에 이제 조세호 씨 목소리를 한번 아 안녕하세요 한번 해볼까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런 게 사실 제가 한번 눌러도 될까요?
네, 네.
자, 하 한번 하품과 한숨을
하, 하, 오, 하, 오, 하,
힘을 빼면서 하, 예, 이런 식으로 힘을
괜찮아요, 조셉?
하.
빼면서 발성을 하는 거예요.
조셉 괜찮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 자, 예, 다시 한 번 더. 하.
하, 아,
근데 이게 아니라 허리 펴시고 다시 시작. 하.
하, 하.
이렇게 해서 이제 거리감 있는 발성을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좀 내려가요.
네, 안녕하세요.
이게 아 이렇게 목이 후두가 높았던 분들은 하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일단 내가 입 밖으로 소리가 나가는 바람이 나가기만 해도 사실은 발성이 좋아지니까 그것만 신경 쓰면 더 훨씬 좋아질 것 같아요.
아, 아,
턱 내리기는 뭡니까, 이게?
턱을 사실은 이게 우리가 어금니에 사실 엄청난 힘을 주고 사실 있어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턱을 쓸어내리듯이 하 이렇게 하면 어금니가 떨어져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
그렇죠. 이렇게 하면 확 떨어져요. 허리를 피셔야 돼요. <laughs> 시작. 하.
하, 하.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성대만 제대로 이제 올바른 방향에서 접촉을 한다면 훨씬 더 좋은, 예, 좋은 음질이 되죠.
소리가 아,
아니 느낌이 근데 들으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말하는 제가 훨씬 더 편해진 것 같아요.
편해요.
아, 그 연습을 좀 하면 좋겠네요.
아, 그럼요.
아, 그러면 집에서 이 연습을 좀 많이 하면 됐습니까?
훨씬. 예, 대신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허리를
피고 피고
하,
피시고 그래서 예, 어깨를 이렇게 떨어뜨리고 하.
가슴을 피고 하,
예, 예, 그렇죠. 지금 목소리가
하,
예, 하.
훨씬 더 편안한, 예,
아니 이게 저 신체와 좀 발성의 연관관계도 좀 궁금하긴 한데 이게 이제 흔히 노래 잘하게 생겼다 이런 얘기를 가끔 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예, 아, 예.
이게 좀 일리 있는 말입니까?
좀 이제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광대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약간 이마 도드라져 보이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예.
약간 올리비아 하세 같은 딱 그런 이목구비 뚜렷한.
예. 이게 좀 신체뿐 아니라 성격도 발성에 영향을 준다.
아, 그렇죠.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 중에 목소리를 좀 크게 내세요. 그러면 아, 그러면 다른 사람이 듣잖아요. 이런 분들이 계세요. 남들이 들릴까 봐 되게 본인 목소리를 줄이다가 나중에는 목소리가 아예 안 나시는 분도 이제 계셨고, 또 부부싸움으로 인해서 뭐 오랫동안 얘기를
아, 어우,
안 하시다가.
안 하시다가 한 1년 동안 말씀을 안 하시다가 사회생활을 하는데 갑자기 이제 목소리가 안 나오시는 분들.
아, 이게 좀 그 말을 안 하다가 그냥.
예.
와,
그렇게 계속 사용하시고 노래를 부르셔야 돼요.
아니 이게 말씀하신 대로 좀 심리적인 부분이 발성에 좀 영향을 미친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예, 굉장히 미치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엔 치료 상황에서 자꾸 웃는 거, 하하하 자꾸 웃어보세요.
아하.
자꾸 웃으면서 소리 내보세요. 뭐 들여 마시면서 놀라듯이 숨 쉬어보세요. 소리 내보세요. 이런 것들을 자꾸 이렇게 활용을 합니다.
아,
근데 사실 울음소리도 사실 굉장히 발성에 도움이 많이 돼요.
아, 그래요?
그래요. 왜냐하면 목소리 예전에 막 떨림 환자분이 있었는데 이분이 어느 날 저 목소리 좋아졌죠? 하고 딱 들어오시는 거예요. 이유가 뭐였냐면 본인 그 동생분이 돌아가셔가지고 엄청 우셨던 거예요.
근데요?
그러다 보니까 호흡이 달라지고 소리내서 엄청 울다 보니까 그게 자연적인 발성 훈련이 됐던 거죠. 그래서 제가 그렇게 되는 게 울면서 계속 발성하는 것들이 사실은 치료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소위 말해서 목이 튀었다라는. 예.
그렇기 때문에 장범준 씨 같은 경우에 우리가 노래 부를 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엄청 잘하시는데.
이제 노래를 좀 하시는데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설명드리면서 노래에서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이러고서 같이 그냥 유도하고. 왜냐면 치료실은 재밌어야 돼요.
아.
네. 치료실에서 갑자기 막 경직된 상태에서 발성훈련 막 들어가면 가뜩이나 밖에서 되던 것도 안 되거든요. 예, 예.
긴장되니까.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거 어떤 걸 많이 하냐면 비강하고 구강하고 같이 이렇게 울림이 있으면 굉장히 좋은데 이제 굉장히 이쪽으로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제가 약간 그런데.
예, 그러니까 이거를 하기 위해서 비강의 울림을 하는 가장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양희은 씨 같은 경우에 아, 이런 발성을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예.
넌 이름이 뭐니? 내 자산 맡길 수 있겠니? 넌 이름이 뭐니? 그때
<laughs>
와.
사실 그런 아 하는 그런 발성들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아, 제가 뭐 부끄러운 얘기지만 조남지대라는 그룹으로 활동을 예, 이제 몇 번 이제 무대에 서게 돼요.
예. 아, 그럼요.
그러면 이제 목을 풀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좀 목을 잘 풀고 싶은데 계속 제가 올라가기 전에 <clears throat>
풀어야죠.
그러면은 이제 되게 성대를 되게 막, 예.
막 치는 거예요?
너무 세게 하시는 거죠. 아무 생각 없이 이제 사실 헛기침을 되게 많이 하고, 뭐 목 가다듬기 많이
예, 예, 많이 하죠.
아, 네네.
하고, 뭐, 예, 예,
<clears throat>
아하.
예. 평소 우리가 의식은 하지 못하지만 목이 아플 때 내가 목이 아파서 이렇게 속삭이듯이 하는 거. 이렇게 속삭이듯이 말하는 것도 사실 목에 과긴장을 주고 말씀을 하는 거고요. 또는 우리가 준비 없이 큰 소리를 낸다든가 시끄러운 곳에서 이제 말을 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볼륨이 점점 커지니까 이것이 음성을 나쁘게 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대도 마사지 하듯이 이게 방향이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하면 쪼이는 거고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이제 발성을 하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죠.
뭐 목에 좋은 거나 이런 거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없습니까?
아, 저는 이제 좋은 발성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예, 물이나 그냥 그런 걸 드시면 되고.
그래도 뭐 그 목이 발성이 좋아지는 그 사탕 있잖아요. 제가 3개까지 먹어봤거든요.
예. 예.
3개까지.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사실은 이제 식도로 들어가잖아요.
네네.
옛날에는 날계란을
바이오갔어요.
먹으면 이제 부드러워지는 느낌과 수분 섭취가 되니까 이제 좋다라는 느낌은 들지만 제일 중요한 건 수분 섭취하고 좋은 발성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날계란. 네.
아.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소소리처럼 내는 게 가장 제일 좋죠. 예.
아, 그러면 이게 좀 약간 그 얘기하신 대로 간단히 지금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발성 훈련,
네네.
아, 예, 예.
요걸 좀 알려주시죠.
일단은 발성 연습을 할 때 저도 목이 안 좋거나 그럴 경우에 이제 하는 훈련인데요. 후두 마사지라고.
어?
후두 마사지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뭡니까? 이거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 예. 목을 조여가지고 긴장이 많이 계신 분들에게 효과적인 연습이 되겠습니다. 이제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야, 너무
네, 좋아요.
예.
좋습니다.
예, 흉골을 이렇게 살짝 누른 상태에서 머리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돌려주시는 겁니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입을 벌리고 반대편도 어깨를 떨어뜨리고 <laughs> 어디 아프신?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이 후두는 이렇게 올려주는 근육과 내려주는 근육이 있어요.
저 목이 안 좋아요. 아.
그래서 후두는 외부 근육과 내부 근육이 있는데 성대는 이제 내부 근육, 외부 근육은 이제 올려주고 내려주는 근육이죠. 그런데 이렇게 이 상태에서 아까 전에 외부 근육들을 좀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귀에서부터 내려오는 이 흉쇄 유돌근, 요 흉쇄 유돌근을 이제 여기를 마사지를 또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네네. 아, 여기를. 아우. 어우.
아. 어? 어.
이거 잡히죠. 이게 이제 우리가 고개를 돌려주거나 숙이거나 이런 역할도 하는 근육이지만 보조 흡기근의 작용도 하기 때문에 여기에 힘이 들어가면 발성이 또 안 좋으신 분들이 계세요.
네.
그래서 발성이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사실 목이 이렇게 비대하신 분들도 또 있기 때문에 후두 마사지가 또 도움이 될 겁니다.
여기를 좀 마사지를 좀 하고요.
예.
하고.
그다음에 손가락으로 이제 후두 위에 있는 근육, 요 있는 근육 손가락으로 꾹꾹꾹꾹 예, 눌러주시고요.
어우, 시원하네요. 여기를 좀 꾹꾹꾹.
그다음에 살짝 누른 상태에서 쭉 이렇게 고개를 드시는 겁니다. 예, 팔꿈치를 이렇게 쭉 예, 이렇게 들어주시면 또 좋고요. 예. 그 다음에는 한번 뒤로 젖히신 다음에 한번 혀를 한번 하늘로 메롱 한번 혀를 내보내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예.
지금 장난하는 거 아니시죠?
장난하는 거 아닙니다.
예.
아, 굉장히 시원한. 예.
시원해. 어?
하늘 방향으로 이렇게 쭉 하면은 되게
아, 어?
아, 조셉, 아, 그러지 마, 진짜.
아, 진짜.
아, 이거 잠깐 했다고 지금 갑자기.
아니, 솔레미오.
선생님.
근데 이게 진짜 좀 약간 풀리는데?
예.
약간 이게 진짜 좀.
그다음 예.
오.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후두 주변 근육을 이렇게 마사지한 다음에 이렇게 내려주는
시원해요. 사실 이런 마사지 평소에 잘 안 하잖아요.
겁니다. 입을 벌리고 힘을 빼고 하품과 한숨으로 하 그런 식의 게 있고, 우리가 한 번도 발성을 안 하신 분들의 특징은 뭐냐면 바람이 입 밖으로 안 나가요. 그러면 우리가 병원에서 이제 건강을 하기 위해서 어떤 운동을 해야 될까요? 라고 했을 때 그냥 항상 얘기하는 게 걷기 말씀하시잖아요, 처음에.
네.
그럼 저희들은 뭘까요?
걷기,
걷기.
네.
그러면 우리들은 불기.
저희들은 불기.
불기.
네, 저희들은 불기를 이제 많이 합니다. 그런 목소리가 작으신 분들, 또 기류를 밖으로 못 뱉으시는 분들에게 내 볼을 풍선처럼 해서 이렇게 불어보는 겁니다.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빵빵하게 불면 어떤 느낌이 있냐면 볼의 압력으로 인해서 목구멍이 열려지고 성도가 길어지고 이렇게 발성하기 좋은 상태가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백고동 소리처럼 예, 이런 식으로 발성 훈련을 하시면 도움이 되고, 예, 이게 워밍업으로 굉장히 좋은 연습이 되겠습니다.
유재석 씨도 이제 가끔 발라드를 부르시는데 한번 유재석 씨의 발성이나 이런 것도 한번 좀 체크를 한번.
예. 어떤 노래?
뭐 어떤 노래 뭐 예를 들어 좋아하시는 발라드 곡 뭐 한 소절만 불러주시면.
예. 뭐 거리에서.
아, 거리에서.
예. 네가 없는 거리에는 내가 할 일이 없어서 마냥 걷고 걷다 보면.
예.
예.
예. 그것도 똑같이 이게 소리를 한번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쪽으로 하, 아, 아, 하면 지금 하, 아, 하, 아, 이게 차이점 느껴지시나요?
하, 하, 아, 예, 예, 예.
아, 아, 하, 아, 이쪽에서 이쪽 방향으로만 노래하면 네가 없는 거리에는 내가 할 일이 없었어.
선생님 노래를 좀 해보시는 게 아니, 노래를 되게 잘해.
아니, 아무튼 이런 쪽으로 가요. 아, 이렇게 한번 해보실까요?
좋아요.
시작. 아, 다시 하,
하, 하, 네가 없는 거리에는 내가 할 일이 없어서
아, 네가 없는 거리에는 예, 내가
오오오.
마냥 걷고 걷다 보면.
오, 아니 진짜 아까랑 완전 달라졌어요.
오, 오. 네가 없는 거리에는 내가 할 일이 없어서 네가 없는 거리에는 내가 할 일이 없어서. 요들도 되세요?
아,
선생님 재주가 되게 많으시네.
예? 요들송?
아니 이게 진성에서 가성 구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예, 예.
그러니까 어디가 진성이 어디가 가성인지 몰라서 제가 아, 이건 가성이고요. 그래서 호, 이건 진성이에요 라고 해서 구분하면서 호, 이렇게 히, 하 이런 거 하면서 이제 예를 들었을 때 제가 그러면 이제 요들송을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꺾을 때 히요 할 때는 진성, 히요 하면 두성, 하면서 가성으로 한 거고 루 하면 히여우루 히여우루 해서 요롤레 이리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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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리리 요롤레 이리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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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리리 뭐 이런 식으로 요레 뚜리리 뭐 이런 식으로
아. 아니 선생님 뭐 아니 노래를 되게 아니 저 보컬 트레이너
와. 아, 비강으로 내세요, 진짜 비강으로. 아, 진짜.
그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요야유.
이게 잘 안 돼요.